안녕하세요. 아, 안녕. 와, 이게 어디라고? 왜 이걸 쪼그려 앉았어?
가방을 올려놓으실 데가 없어.
안녕하세요.
어, 알아, 안녕. 잘 지냈어?
네.
어, 영화 보러 갔어요. 오늘 엄마랑 데이트하러 갔어.
한번 보고 해야겠다.
잠깐만, 알아. 이리 와봐. 하나, 둘, 셋. 아, 역시나. 어, 마이크. 자, 하나, 둘, 하나. 자, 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그리고
알아, 알아, 알아입니다.
지금 저희가 타미야 마리오점에 나와 있고요. 클럽 레이스를 참가하려고 왔습니다. 마타에서 있을 클래스는요, 어드밴스드 클래스입니다. 남은 시간이 한 이십 분 남았는데 이십 분 동안 연습을 하고 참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엠에이랑 에프엠에이를 준비를 했었는데 에프엠에이가 그래도 두 바퀴는 돌았어요. 그래서 얘를 한번 세팅을 해서 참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터 낮출 필요는 없겠다. 그냥 브레이크만.
안녕하세요.
아까 인사 안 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라님.
<laughs> 아까 안 했어 인사? 브레이크 세팅을 할 건데 브레이크 세팅할 때 절대 삐딱하게 하면 안 돼요.
자가 필요해요. 자가 필요해요.
네, 자가 필요해요. 자, 그리고 붙일 때 꼭 좌우 대칭 잘 맞추셔야 됩니다. 한쪽으로 치우치면은 점프 자세가 틀어지기 때문에. 음. 자, 그리고 이 상태로 달리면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빠, 나 기억나?
너 이렇게 뜬금포야.
그나저나 다른 오빠는?
루아니 오빠?
응.
오늘은 대회 안 나왔나봐. 자, 브레이크 달아봤고요. 이 상태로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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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하나, 둘, 셋.
어, 구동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비행기 소리가 나네.
가서 확.
이게 안
뺀 거야. 홍대 엠피씨님 겁니다. 댐퍼를 약간 뒤로, 앞쪽으로 했더니 앞쪽에 착륙할, 착륙이란다. 착지할 때 통 튀는 것 같아서 댐퍼를 좀 뒤로 옮겼습니다. 지난번 양재에서 어떤 선수분이 알려주신 노하우인데, 자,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주행. 아, 자, 리카님은 지금 어드밴스드 소경으로 이렇게 세팅하셨습니다. 뒤에 슈아 마룬. 고! 어.
아, 이거 누구 거야? 제 거요. 어? 그거 왜 갖고 왔어?
나 이거 갖고 왔어.
아, 이리 와. <laughs>
그냥 알아서 갖고 오세요. 그냥 갖고 오세요. 괜찮아.
아, 갖고 다녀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 깜짝 놀랐을 거야. 어, 접수하러 가세요.
몇 시에요? 두 시? 어, 큰일 났다. 십이, 십삼 절구인데 역으로 넣어서 십이를 가운데로 넣습니다. 그 다음에 트랙에 갈 때 요 가운데는 닿지 않겠죠? 그래서 요 두 개의 롤러만 트랙에 닿게끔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돌아버리네. 절구를 정으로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역으로 했더니 전혀 의미 없는 것 같아. 이제 클럽 레이스 접수 시작한다고 합니다. 큰일 났네. 네, 몰라. 이제부터 운이야.
썸네일 찍고 갑시다.
네. <laughs>
썸네일. <laughs>
대회 아빠가 할까 아니면 아라가 할래? 가서 접수 먼저 해. 아라 여기가 줄 서야 돼. 여기.
알아, 접수? 이름 써, 이름. 여기다가.
여기.
어디서? 아라만 나가는 거예요, 오늘?
네. 자, 해봐. 가자. 어. 건전지 한번 바꿔보고. 자, 연습 주행은 다 끝났고요. 이제 클럽 레이스 시작할 예정입니다.
게임 룰이 조금 다르게 할 거예요. 경기장에서 하는 방식도 있었고, 일단은 일, 이, 삼 차로 나눌 거고요. 일 차에서 우승하신 분, 이 차에서 우승하신 분, 삼 차에서 우승하신 분 세 분이 모여서 결승할 거예요. 마지막 조 이 인 경기고요. 이아라님, 이정훈님.
어.
네.
알아, 알지? 타이어 닦고 롤러 닦고.
일 조 이은하님. 앞에 시그널 봐주시고요. 이제 아웃.
머리. 네. 앉아.
바퀴 닦아야
잘한다. 그렇게. 아라야, 후크는 아직 미완성이야.
필요하다고.
아, 닦아야겠다.
아라를 가위바위보! 아니 나오세요. 가위바위보!
축하드립니다.
안내를 드리면 전국에 타미야 대리점이 몇 군데 있어요. 대리점에서 하는 대회에서 입상을 하시면 연말에 왕중왕전이라는 전국 대회에 나갈 수 있는 시드권을 드려요. 전국에 있는 모든 미니카 선수들이랑 같이 레이스를 즐길 수 있는 게 아무나 즐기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클럽 레이스에 조금 시드권을 따신 분들이 즐길 수 있으시니까 저 사람 맨날 일 등 하는데 나 뭐하러 가지? 그게 아니고 저 사람 맨날 날릴 수 있으니까 나 가서 완주한 다음에 이겨야 되겠다. 매달 즐겁게 종목마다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번, 일 번.
사이드. <laughs>
세 장? 세 판 할 거야, 이렇게. 이거 죽은 사람들이 끝난 게 아니라 아직 이 라운드 또 가야 돼. 마지막 줄 조현진님, 이아라님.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결승전한테 내가 삼 초 걸렸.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
아니, 아, 아라가 여기서 시작했으면 여기서 잡는 거야.
어, 다시?
아, 다시야, 다시야. 아, 와, 아, 정비하러 가자. 아, 일, 이, 삼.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자, 최종 결승전입니다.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 E O, I've been running shit right, see.
야, 자, 한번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자, 축하드립니다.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uh.
예, 축하드립니다. 여기 보시고, 예, 축하드립니다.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uh.
야, 오늘은 일 등. 자, 축하드립니다. 앞에 보시고요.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ucking name.
예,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어드밴스드 클래스 마무리되었습니다.
No, I'm not that vain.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I just wanna be greatness.
아, 아니에요. 아주 고맙습니다.
끝. 알아, 가버.